성경바로알기 박길수 목사입니다. 두려워 말고 확신을 가져라. 우리는 혹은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며 반드시 구원받는다라는 내용으로 함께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보그라는 18세기 신비적 작가이며 과학자며 수학자요 발명가이며 철학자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굉장히 신비주의자입니다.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서 지금 현재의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기 힘들 정도의 깊은 영성을 갖고 있었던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독일의 계몽주의 철학자인 임마누엘 칸트가 영계 예언자의 꿈이라는 책을 통해서 스웨덴 버거를 보증할 정도로 뛰어난 자였습니다. 그는 3분의 2라는 인생을 여러 발명과 그리고 또 특히 생물학적인 내용에 있어서 상당한 조예를 보여 많은 업적을 이루다가 그리고 인생 3분의 1은 영적인 세계를 파헤치고 영적인 저술을 하는데 일생을 보내었습니다. 현재 스웨덴보그의 수많은 저작들은 영국의 대형 박물관에 보존되어 있을 정도로 그의 뛰어난 학문적 업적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천국과 지옥에 관련되어진 많은 책들을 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책들을 보게 되면 상당히 우리에게 많은 도전과 경각심, 그리고 때로는 두려움에 또 떨게도 만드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들을 보고 난 뒤에 스웨덴버거가 적은 천국과 지옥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 이 책에서 많이 인용했고 그 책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 그대로 전이된 것 같은 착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천국과 지옥에 갔다 왔다라고 하면서 특히 지옥에 관련지어진 내용들을 쭉 보게 되면 스웨덴버거가 본 그것을 그냥 재탕한 듯한 느낌을 많이 보게 됩니다. 문제가 많다는 것이죠. 문제가 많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영계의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시거나 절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종교에 좀 심취하신 분들은 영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은 듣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영적인 세계의 신비를 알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성경에서 계시한 일정한 내용 정도만 우리가 알 수가 있지, 깊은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우리도 어떤 세계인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자기가 이해하고 자기가 배우고 자기가 들은 그 정도의 내용을 갖고 영적인 세계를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스웨덴버그의 영적 세계 중에 천국과 지옥편을 쭉 읽다 보면은 우리 무속인들이 생각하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묘사하고 비슷한 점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어떻게 구분되어지느냐 하면, 이건 성경이 아닙니다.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들이에요. 어떤 사람이 천국 가고 어떤 사람이 지옥 가느냐, 이것은 이 땅에 있을 때에 어떻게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죽게 되면은 그 사람이 그때 당시에 생각하고 있는 대로 천국으로 가기도 하고 지옥으로 가기도 한다라는 조금 애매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죽을 때에 그 사람이 이때까지 살아왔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죽을 때에 이 사람이 내가 지옥 갈 것 같다 하면 지옥 가는 겁니다. 내가 천국 갈 것 같다 하면 천국 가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면 영육이 분리되어지면서 그 어떤 빛에 의하여서 자기가 끌려가 버린다. 끌려가 버리면서 내가 좋은 데 갈 것 같다, 아니면 천국 갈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면 천국으로 가게 되어지고, 아, 나는 천국 가지 못할 것 같다, 살아올 때에 지은 죄가 많아서 지옥 갈 것 같다, 아니면 뭐 다른 영적으로 좋지 못한 곳에 갈 것 같다 생각하면 또 그리로 가버리는 것입니다. 쥐라는 동물, 또 바퀴벌레라는 이 곤충 보십시오. 이들은 빛이 나타나면 그냥 사라져서 자기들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바퀴벌레는 누가 뭐라 안 해도 자기 있는 곳, 지저분하고 더러운 곳으로 스스로 찾아가 버립니다. 쥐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오면서 죽음을 맞이할 그때에 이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많은 상황들이 눈에 보일 수도 있습니다. 보이는 사람도 있다고 하니까요. 하여튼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은 아, 나는 그래도 천국 갈 것 같다 하면 천국 가는 거고, 나는 지옥 갈 것 같다. 쉽게 말하면 이 바퀴벌레가 자기 고향 찾아가는 것처럼 거기 가면 편하듯이 그냥 막 그쪽으로 갈 것 같아 하면 또 그걸로 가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성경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스웨덴 버거하고 또 그 일반 무속인들 가운데서 생각하는 영적인 세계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스웨덴 버거는 영적인 세계를 이렇게 보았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일단 영적인 세계 아래에 있는 정령계로 간다 그럽니다. 정령계. 이 정령계가 뭐냐면은 이 안에서도 훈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훈련을 받아서 한 단계 높은 세계가 바로 영적인 세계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령계에 있다가 거기서 일정한 훈련이 끝나면은 영적인 세계로 가는데, 여기에서 훈련이 잘 된 사람은 영적인 세계도 3층천까지 나뉘어져 있습니다. 거기서 1층천 가는 영도 있고 2층천 가는 영도 있고 3층천 가는 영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참된 영의 세계는 정령계의 세계가 아니고 정령계 위에 있는 영의 세계, 그게 1층천, 2층천, 3층천 이런 식으로 스웨덴 버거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내용은 스웨덴 버거뿐만 아니라 우리 무속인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영계의 세계에 대하여 알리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입니다. 얼마나 이게 고맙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영적인 세계가 몇 층층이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정령계가 있다 없다, 또 지옥은 당연히 있죠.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고 당연한데, 그러나 우리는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우리가 잘나고 똑똑해서 자녀 된 거 아닙니다. 내가 뭐 재산이 많고 그리고 뭔가 남들보다 뛰어나서 하나님의 자녀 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을 할 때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뭔가 다른 나라들보다 입지 조건이 좋아서 믿음 생활 잘해서 선택한 거 아닙니다. 보잘것없는 나라입니다. 힘없는 나라입니다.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처럼 보잘것없고 힘없는 자들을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부르셔서 자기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세요. 내가 부탁한 것도 아닙니다. 내가 부탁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를 자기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래도 내가 예수를 믿으려고 하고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예수 믿는 거 아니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냐, 착각입니다. 내가 믿으려고 해서 믿어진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믿고 싶다고 믿어진 게 아닙니다. 지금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려고 노력을 해도 안 믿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안 됐을 수가 있으니까요. 예수는 믿는 게 아니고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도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선물로 주시지 아니하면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또 이런 이야기 했죠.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이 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겐 하나님의 영이 오게 되어졌고, 하나님의 영이 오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리스도인은 곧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나라는 어디입니까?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나라는 자연스럽게 천국을 유업으로 받게 됩니다. 이거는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내가 마귀의 자녀고 세상의 자녀라고 하면은 우리는 지옥으로 가야 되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그 무엇을 보고 우리를 택한 거 아닙니다. 무엇을 보고 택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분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해야 가는 장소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가는 장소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을 믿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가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 결정된 게 아니란 말입니다. 내가 무엇을 믿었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믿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는 결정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하나님께 고마운 일이냐면, 우리는 이미 우리들이 갈 곳이 정해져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뭐 정령계니 뭐 지옥이니 이런 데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조건 최고의 층이라고 볼 수 있는 삼층전의 나라인 천국으로 우리는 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죽게 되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누가 정했습니까? 하나님이 정한 법칙입니다. 이거는 인간이 타치할 부분도 아니고 인간이 어떻게 조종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조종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안 가고를 내 스스로 조종을 하고 내 스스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 사람은 천국 갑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하여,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에 대하여 두려움을 갖고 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이런 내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을까? 내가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좋은 생각 같고 굉장히 뭔가 겸손한 듯한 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듣기에는 굉장히 섭섭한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엄청나게 폄하시키는 겁니다. 하나님 속상해할 겁니다. 이놈 자식, 내가 마귀보다 못하냐? 내가 사탄에게 너를 빼앗길 것 같으냐? 하나님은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우리에게 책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겸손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 갈 수 있겠나? 이것이 낮은 자의 모습 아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입니다. 믿음. 지금 종말 시대가 다 됐어요. 예수님의 재림이 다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종말에 관련되어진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환란 이야기라든가 또 전천년주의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휴거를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의외로 두렵게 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이건 저는 절대 잘못됐다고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렇게 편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구원시키기로 한 그분의 사랑은 영원히 내려옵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자녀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놓칠 이유가 없습니다. 왜 놓치겠어요? 그분이 약속하셨고 그분이 뽑으셨고 그분이 진행해 가는데 우리는 그냥 따라만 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돌돌로도 자기의 자녀를 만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탄의 세력 하나 못 이겨서 하나님의 자녀 되었던 자를 사탄에게로 그렇게 또 빼앗기는 그런 약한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믿는다고 합시다. 만약에 믿으면서 뭔가 모르게 하나님이 나를 구원시키겠나, 내가 이래갖고 하나님의 자녀가 맞을까, 이래가 천국 가겠나라고 생각을 계속 갖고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 믿는데 그런 생각을 계속 갖고 가다가 죽을 때가 다 됐어. 죽을 때가 됐을 때에 끝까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나라 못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믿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는 죽는 순간이 제일 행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황홀감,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나라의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는데 죽을 때에 주의 천사가 와서 그 빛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해 가는데 얼마나 그게 황홀하고 행복하고 좋은지 여러분들 이거는 죽기 전에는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럼 목사님 빨리 죽으면 될 거 아닙니까? 죽는 게 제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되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정해놓은 때가 있는데 많은 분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고로 갑자기 죽는다거나 뭐 어떤 병으로 오랜 동안 병으로 고생을 해서 죽는 걸 보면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죽음의 방법은 우리 인간으로 알 수가 없어요. 알 수도 없고 어떤 식으로 죽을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의 자녀들에 대한 모든 삶의 처음부터 진행 결과까지 하나님은 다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형편으로 죽든지 간에 복된 겁니다. 복된 거예요. 굉장히 감사한 겁니다. 고마운 겁니다. 지상의 모든 아픔을 다 하나님이 해결시켜주는 그거 아닙니까? 임사체험을 하신 분들 이야기를 뭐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보셔서 알겠습니다만은 임사체험을 하신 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임사체험이 딱 되고 죽는 그 순간이 제일 황홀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 가운데서 정말 최고로 기쁜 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임사체험을 했으니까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걸 어느 정도 믿어야 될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직까지 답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임사체험을 한 사람은 빨리 죽기를 원한답니다. 그런데 자살은 안 된답니다. 자살은 안 된대요. 빨리 죽기를 원한답니다. 왜냐하면 너무 좋기 때문에. 너무 좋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라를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종말이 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지금 생겨나고 있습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 듣고 환란의 이야기도 듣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뭐 구원을 받았지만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네가 똑바로 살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면서 자꾸 공갈치는데 이 공갈입니다. 하나님 그런 분 아닙니다. 저는 절대적으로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실 분이고 제가 만약에 이 참 이 교만한 이야기인데 어떤 하나님의 위치에 있어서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다면 내 자녀가 지옥에 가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막습니다. 내 목숨을 주었어도 막습니다. 내 목숨을 주었어도 막습니다. 여러분들도 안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을 한번 보세요. 내 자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부모로서 보호하고 싶지 않습니까? 만약에 자녀에게 죽음의 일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어떡합니까? 목숨 버립니다. 내 자녀가 아무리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 자녀를 감싸할 수 있는 사람은 부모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완벽한 인간의 삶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완벽하게 들도록 못 살아갑니다. 이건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려고 노력은 하지만은 잘 안 됩니다. 그 잘 안 되는 걸 갖고 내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아닌가, 나는 환란 때에 이 휴거를, 환란전 휴거, 이건 안 맞습니다. 이번 토요일 날 제가, 내일이죠. 내일 제가 이 천년왕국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이 세대주의적 휴거, 환란전 휴거, 이게 어디서 나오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사상이고, 로마 가톨릭이 우리 정통 기독교의 신학을 무너뜨리고 성경을 무너뜨리려고 만들어낸 작품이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증명을 제가 내일 해드릴 겁니다. 이게 내일 영상 나갈 거니까 오늘 저녁이 되겠죠. 말로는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토요일 저녁이죠. 내일 저녁이 아니고 내일 저녁은 주일이 되니까 오늘 저녁에 제가 이제 실시간 요한계시록 읽기를 하면서 8장 들어가기 전에 천년왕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해줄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이 있습니다. 그 어떠한 환난이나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 이거 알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예수 믿어왔습니까? 내 힘으로 신앙을 가져왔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해가고 있는 겁니다. 나의 나됨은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내 형편이 어떠든지 간에 주님 붙잡으세요. 그리고 확신하십시오. 여러분들의 구원은 절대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말씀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환난이 다가온다. 거기에서 죽으면 순교당해서 복받은 것이고, 환난 통과하면 통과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서 복받은 것이고, 뭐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내가 구원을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이래갖고 천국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 여러분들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니, 그 생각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그런 생각할 바에야 좀 더 내가 하나님 앞에 또 열심히 살아야지, 내가 좀 실수했는데 더 열심히 살아야지, 그러면서 참회하는 마음으로 또 열심히 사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믿음을 성숙시켜 나가고 믿음을 키워나가면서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여러분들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주님 여러분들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노라. 내가 너를 싫어하지 않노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해 줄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 양을 위하여 내가 목숨을 버리노라. 그리고 절대 내 양을 나는 놓치지 않겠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 박규수 말은 신뢰 없습니다. 저희 말은 언젠가는 허공에 뜬 구름처럼 사라질 수 있고 잘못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말씀, 주님이 하신 말씀은 절대 신실하시고 그분은 약속 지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구원 놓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구원 잃어버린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 주님에 대한 철저한 신앙의 확신 갖고 가십시오. 잘못되어진 무속신앙이라든가 또 이상한 이야기에 의하여서 여러분들의 구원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일 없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 많이 사랑하시고 그분을 위하여 남은 삶 희생하고 헌신하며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박일수 목사였습니다.